오늘 주제가 주걱턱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주걱턱이 되는 원인을 먼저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이 턱이 나오는 이유를 아시는 분들 계시나요? 자세랑 그 다음에 원래 뭐 턱이 발달되었는 사람들, 그리고 턱을 이렇게 내미는 사람들도 주걱턱이 어릴 때부터 생길 수가 있고, 그리고 혀가 크거나 혀뚱땡이인 사람들, 또는 뭔가 집중을 할 때 혀를, 원래 혀의 위치가 윗니에 붙어져 있어야 돼요. 윗니에. 근데 혀가 크거나 뭔가 집중을 한다거나 할 때 혀에 힘을 많이 주시는 분들은 아랫니를 자꾸 밀어요. 밑에를 밀어요. 여기 보여줄 수 없네요. 혀를 밑에다가 에 하고 계속적으로 밀고 있기 때문에 이 턱이 이렇게 나오실 수가 있어요. 사실 이렇게 보는 거랑 옆에서 봤을 때 이 턱 라인이 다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비대칭이신 분들은 이쪽 얼굴과 이쪽 얼굴이 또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또 한번 만져보시고 사진도 찍어서 주걱턱인 쪽을 많이 관리를 해주시면 훨씬 예뻐질 수가 있답니다. 옆모습을 한번 찍어보세요, 여러분들. 자, 어떻게 찍냐면 제가 이렇게 정면을 본 상태에서 카메라를 설치를 하세요. 손으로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시고 찍으시면 됩니다. 윗입술이 아랫입술보다 이렇게 튀어나오거나 이렇게 여기가 아랫입술 더 튀어나와서 이렇게 올라오신 분들은 주걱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지금 이렇게 보면 저도 약간 입술이 두꺼워서 튀어나오니까 더 주걱턱처럼 보이는 거 있죠. 제가 지금 이쪽을 찍었으니까 여기를 관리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손가락을 이용해서, 손가락은 다 준비가 되어 있죠? 귀 라인을 따라서 시작점은 헤어라인 있는 후드쳐 있는 데부터 3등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세로로 쭉 올려주시고요. 여러분들 위뷰티 셀프 마사지는 모든 동작이 9번씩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3등분, 3등분 귀 라인까지 올려주시면 되십니다.
이번 동작은 아까 했던 부분을 가로로 3등분을 해주시면 되세요. 아까 전에 1번은 귀 라인 따라서 위로 3등분을 했다면 지금은 귀 라인, 귀가 3등분을 나눠서 하나, 둘, 3, 셋으로 나누시면 됩니다. 쉽죠? 같이 중앙까지 가주시면 되세요. 근데 저는 이거를 조금 빨리 하려고 사실 손가락 3개로 3등분을 나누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냥 같이 다 끌고 가버려요. 그러면 훨씬 더 빠른 시간과 빨리 예뻐질 수가 있답니다. 이렇게 9등분씩. 자, 이렇게 9번씩 해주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이미 여기는 펴진 느낌이죠? 여기는 약간 접혀있는 느낌이고. 어떠신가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동작. 요게 중요해요. 세 번째 동작 중요해요. 물론 1번, 2번, 3번이 다 중요하지만 세 번째 동작이 중요합니다. 자, 손을 이렇게 주먹을 가볍게 쥐고 턱에 갖다 대세요. <laughs> 이렇게 갖다 대시고 내려주세요. 얘네가 보통 주걱턱이신 분들은 얘네가 이렇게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그거를 그 윗부분 라인 쏙 들어가 있는 부분을 잡고 내려서 모아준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모아주시고 내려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접혀있는 턱을 내가 펴준다 라는 생각을 하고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섞어져 있는 여기 부분에 잡고 이렇게 내려주세요. 이것도 하나, 둘, 셋 3등분을 나눠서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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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면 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하다 보면 여기가 이렇게 말려있는 분들은 조금 아플 수가 있어요. 저도 왼쪽보다는 사실 오른쪽을 만졌을 때 더 접혀있는 느낌이었거든요, 옛날부터. 그래서 여기보다는 여기가 조금 더 뭔가 아픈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어때요? <gasps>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너무 가까인가? 뭔가 좀 어두워서 더 밝게 하고 싶은데 그게 조금 안 되네요. 그게 안 되네요. 어때요? 오, 훨씬 펴졌어요. 똑같이 아까처럼 사진 찍어볼게요. 전이고요. 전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보이세요? 여긴 엄청 내려갔어요. 여긴 여기도 더 많이 보여요. 이렇게 올라오니까. 어떠신가요? 오늘은 턱 들어가는 주걱턱 셀프 마사지를 했다면 다음 주는 입이 들어가는 돌출입 셀프 마사지가 방송이 된답니다. 그러니 다음 주에는 제가 아닌 특별 게스트분이 오시니까 꼭 본방사수 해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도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